드라마 낮과 밤이 다른 그녀의 오에스티가 사전 판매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특히 가수 정은지와 JD1, 정동원, 이 참여한 트랙들이 대중의 관심을 집중시키며 이들의 독보적인 매력이 음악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낮과 밤이 다른 그녀는 감성적인 스토리라인과 인상적인 캐릭터로 이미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 드라마입니다. 이에 더해 정은지와 제이디일과 같은 인기 가수들이 오에스티에 참여하면서 그 인기는 음원 시장에서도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은지는 그녀의 부드럽고 감성적인 목소리로 드라마의 주제곡을 불렀습니다. 이 곡은 드라마의 감정선을 깊게 담아내며 리스너들에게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제이디일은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과 강렬한 목소리로 또 다른 트랙을 맡아 드라마의 다이내믹한 장면들을 완벽하게 표현해냈습니다. 그의 곡은 드라마의 긴장감을 고조시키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사전 판매 시작과 동시에 높은 차트 순위를 기록하며 팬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정은지와 제이디일의 팬뿐만 아니라 드라마 팬들도 오에스티의 완성도에 높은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 오에스티에 대한 긍정적인 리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낮과 밤이 다른 그녀 오에스티의 성공은 드라마 방영 전부터 높은 관심을 모으고 있으며 방영 이후에는 더욱 큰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은지와 제이디일이 참여한 곡들은 방송 내내 중요한 장면에서 사용될 예정이며 드라마의 몰입도를 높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낮과 밤이 다른 그녀 오에스티의 사전 판매 돌풍은 정은지와 제이디일의 뛰어난 음악적 감각과 드라마의 흥미로운 스토리가 완벽하게 어우러진 결과입니다. 이 오에스티가 드라마의 성공을 얼마나 더욱 도울지, 그리고 두 가수의 참여, 곡이 어떻게 대중의 사랑을 계속 받을지 많은 이들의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